맞아, 지금 많이 놀아야지. 근데 중학교 가도 놀 시간은 있다?
1학기 때 놀 수 있어요. 1학기 때.
고등학교 가도 놀 시간은 있어.
있다고요?
있어.
못 놀지 않아요.
다 공부해야 돼요.
고등학교 때부터 진짜 공부를 안 돼요.
얘들아, 근데 막 공부가 되는 줄 알아 앉아있다고? 안 돼요. 내가 그렇게
그건 하고
공부 안 하면 노는 거.
열심히 공부하진 않았어, 나.
근데 어떻게 수학생이 그냥 재능 아니야?
그니까요.
수학은 열심히 했겠지.
수학만 열심히 했어요.
아니, 근데 나 골고루 잘했어. 선생님 딱 봐도 모범생 이미지처럼 보이지 않아?
아니요. 뭔가
아니야?
네.
날라리 같아요.
그니까요. 되게.
아, 진짜?
네.
들켰네.
머리.
아니, 뭐라는 거야. 뭘 다. 너희 그 노래 알아? 날라리 같대요.
몰라요.
이치코 아니에요?
맞아요. 역시 춤 잘 추는 아연이는 아는구나.
아니, 봤어요, 선생님?
K
아니요.
아, 진짜 보지 마세요.
자, 얘들아 해보겠습니다. 나는 <laughs> 이거 테스트 때문에 약간 충격을 받아가지고. 자, 옳지 않은 거 골라라고 했잖아.
충격받은
4번만 해주면 돼요?
네? 아, 네, 4번만 해주세요.
1번 다 해줘? 그레이스 너 몇 번 했어?
1번.
1번 했어? 옳지 않은 거. 1번이 왜 옳지 않냐면 자, 마이너스 3 곱하기 a에다가 곱하는데 마이너스 b를 곱할 거야.
마이너스 곱하기.
자, 먼저 우리 숫자는 앞에 나머지는 뒤에 문자 이렇게 적어주는 거 알겠죠? 근데 일단 부호부터 결정을 해야 되는데 마이너스가 두 개잖아. 그럼 플러스가 되죠. 그럼 얼마가 돼요? 3a, b 이렇게 나오면 끝인 거지. 알겠어? 자, 그럼 선생님 4번 한번 해줄게. 4번이 왜 틀렸는지. 자, 4번 한번 보겠습니다. 4번은 x에다가 마이너스 3 곱한 거고 마이너스 y 곱하기 마이너스 2 이렇게 돼 있는 상태예요. 자, 그럼 얘들아 먼저 선생님이 마이너스로 연결되어 있잖아. 그럼 이거 먼저 계산해주고 그 다음에 얘네들 먼저 계산해줘야 되는 거 알겠어? 자, 먼저 앞에 있는 거 먼저 계산해봐. 그럼 얼마가 나와? 마이너스 3x지. 그래서 앞에 건 마이너스 3x야. 근데 뒤에 있는 거 봐봐. 마이너스 2y 나오죠. 빼기 마이너스 2y인 거잖아. 자, 그러면 마이너스 3x 더하기 2y 이렇게 되는 거죠. 됐어요? 자, 그럼 답은 몇 번이다? 4번이 나오는 거지. 자, 그 다음 3번 보겠습니다. 자, x는 4고 y는 마이너스 1일 때 우리 무슨 값 구해야 된다? 마이너스 y의 세제곱 더하기 5에 x제곱 y 이 값을 구하라고 했어. 얘들아, 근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너희들이 기억을 해야 될 게 우리 문자 사이에 뭐가 생략돼 있다는 거? 곱하기. 그리고 x제곱의 의미는 뭐야? x가 두 번 곱해졌다. 맞아요? 자, 그럼 한번 해볼게. 자, 이거를 선생님이 한번 풀어서 적어볼게. 마이너스 y를 세 번 곱해준 거고 뒤에 거는 5에다가 x를 두 번 곱하고 y를 한 번 곱한 거다라는 거 알겠어?
네.
자, y 대신에 뭐 넣어? 마이너스 1 넣어야 돼. Y 대신에 마이너스 1 넣어볼게. 얘들아, 마이너스 y는 일단 얼마야?
플러스.
1이잖아.
네.
맞지? 자, 그럼 앞에 있는 빈칸은 1의 세제곱이 되는 거야. 맞지? 자, 뒤에 있는 거 그냥 대입해볼게. 5에다가 x가 4라고 했기 때문에 4를 두 번 곱하니까 16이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지. 됐어요? 자, 그러면 1 더하기 이건 빼기가 되잖아요. 빼기. 이거 곱하면 얼마야? 80. 자, 그럼 답은 얼마예요? 마이너스 79 이렇게 나오는 거죠. 얘들아, 이 다 계산이 제일 중요해. 왜냐면 너희 계속 쓰여. 이거만큼 1단원에서 제일 중요한 건 없어. 진짜 제일 중요해.
아, 부호처.
자, 4번 볼게요. x는 2, y는 마이너스 1일 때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번 해볼게. 봐봐. 마이너스 x 세제곱 마이너스 2x 제곱이야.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꾸고 분모 분자 바꿔주라고 했잖아. 자, 그러기 전에 어떻게 해줄 거냐면 우리 나누기 지금 마이너스 3분의 1 y의 제곱 이렇게 돼 있는 거 맞아? 자, 근데 이거를 분모랑 분자가 좀 명확하게 한번 바꿔볼게, 형태를. 자, 여기 있는 네모라 함은 어떻게 바꿔줄 수 있냐면 3분의 마이너스 y로 바꿔줄 수 있는 거 맞아? 그럼 우리는 3분의 마이너스 y라는 거 전체를 제곱해야 되는 거야. 자, 근데 나누기를 우리가 곱하기로 바꿀 거기 때문에 마이너스 y분의 3의 제곱 이렇게 바꿔줄 수가 있는 거지. 이까지 됐어? 지안아 어려워? 괜찮아요? 네. 그레이스 알겠어요? 네. 자, 그럼 간다. 여기에서 먼저 x 대신에 2를 대입할 거야. 자, x 대신에 2 대입하면 마이너스, 얘들아 마이너스가 붙고 잘 보면 x만 세 번 곱할 거야 라는 뜻이지. 그러니까 8이 되는 거야. 마이너스 2 적고 x만 두 번 곱할 거니까 4가 되는 거야. 곱하기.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y는 얼마야?
문제에서 y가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y는 1이지.
네.
1분의 3이 두 번 곱해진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럼 계산하면 마이너스 8 이거 다 계산해주면 되잖아. 마이너스 2 곱하기 4 곱하기 3의 제곱이니까 9. 그러면 우리는 마이너스 8이라는 숫자에서 뭐를 빼주면 되냐면 2랑 4랑 9랑 곱한 걸 빼주면 되는 거야. 그러면은 8, 9, 72니까 마이너스 72를 빼주면 되겠네요. 그럼 답은 마이너스 80 이렇게 된다는 거지. 근데 그럼 5번은 너희 한번 해볼래?
5번 안 돼요.
5번 맞았어요. 맞았는데.
맞았어? 안 해도 돼?
해주세요.
해요.
5번 해줄게요, 그럼. 아니, 일단 한번 풀어봐. 내가 5번 맞은 사람도 지우고 한 번 더 풀어봐. 지금 4번을 틀리고 5번을 맞춘 사람은 제대로 풀었는지 한번 의심을 해봐야 돼. 안다면 다 맞았겠지.
이제 황하율 전화 왔는데요.
지금?
네, 네.
너한테? 아직도 오고 있어?
그냥 끊었어요.
그래? 내가 해볼게.
네.
하율이 전화번호, 아, 나도 있다.
아, 모르겠네. 아까 똑같이 나.
하율아, 어디야? 알겠어, 와. 학원 안 와? 너 늦었죠? 우리 오늘 11시 반부터 수업 시작이야. 어. 우리 이때까지 정상 수업했잖아. 아니 정상 수업이래. 개학 한 것처럼 수업했잖아. 어쨌든 오세요. 천천히 와. 그래도 차 조심해서. 아, 끊어.
자, 해볼게요, 얘들아. 자, 그러면 x는 4고 y는 마이너스 1이 아니고 뭐 하고 있어? 3번 하고 있어?
네, 5번, 5번, 5번.
5번. 5번.
5번이지. 내가 왜 이걸 적었지? 정신이 나갔네.
전화하면서 저어서 그런 거.
멀티가 안 되는.
맨날, 맨날.
자, x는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y는 얼마예요?
3분의 1.
3분의 1. 식은 어떻게 돼요? x제곱 y 마이너스 y분의 2. 자, 얘들아, 일단은 우리 문자와 문자 사이 뭐가 생략돼 있다고? 곱하기. 그렇기 때문에 곱하기 살려서 적어줄 건데 x제곱에다가 y 한번 곱해주고 뺄 거야 y분의 2를. 근데 얘들아, 너희들 약간 어떤 부분이 조금 버벅거려져? y분의 2를 모르겠지 않아요? 자, y분의 2 다시 적어볼게요. 자, y분의 2라는 건 2 나누기 y가 되는 거 맞아?
네.
그러면 자, 일단 이 y를 대입하게 되면 2 나누기 3분의 1인 거 맞아?
네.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꿔봐. 2 곱하기 3 되는 거 맞아?
네.
얘는 6 이렇게 바로 쓰고 가야지. 됐어요? 자, 그러면 밑에 거 하나씩 대입해볼게. x가 두 번 곱해져 있어. 즉 마이너스 2가 두 번 곱해져 있어. 그럼 얼마가 돼요? 4 곱하기 y는 3분의 1 마이너스 이거 미리 계산해놨다.
4.
6. 그러면 3분의 4 빼기 6이니까 답은 뭐가 나와요? 마이너스 3분의 14요.
6번도 비슷하게 해야 되나요?
네. 한번 해볼게요. 6번. 자, A가 2분의 1이고 B가 마이너스 3분의 4고 C가 마이너스 5분의 3인 상황이에요. 자, 그럼 봐봐. A 세제곱분의 1, 그 다음에 우리는 빼기 B분의 4제곱 빼기 C제곱분의 9 이거를 계산을 해야 되는데 일단은 각각 따로따로 계산을 해볼게. 첫 번째로 A 세제곱분의 1부터 먼저 계산을 해볼게. A 세제곱분의 1은 아까 전에도 말했잖아. 1 나누기 A 세제곱이라고. 맞아요? 자, 얘들아, A 세제곱은 얼마야? 2분의 1을 3번 곱한 거지. 이거 바로 돼요? 8분의 1 해도 돼?
네.
자, 그러면 1 나누기 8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야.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꿔주라고 했으니까 답은 8이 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b분의 4 계산을 해볼 건데 b분의 4라는 거는 4에다가 b를 나누는 거야. 여기까지 됐어요? 자, 그러면 4에다가 나눌 건데 마이너스 3분의 4를 나눈 거야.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꾸고 분모 분자 체인지 해주라고 했으니까 계산하게 되면 마이너스 3이 나온다는 거지. 여기까지 됐어요? 자, 그 다음 마지막 3번 한번 볼게요. 일단 9에다가 c제곱분의 9 계산해 볼 건데 얘는 9에다가 나누기 c제곱인 거 맞아? 자, 똑같이 하면 돼.
네.
9 나누기 c제곱이 얼마야? 25분의 9인 거 알겠어?
네.
그럼 바로 한다. 25분의 9가 되고 따라서 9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꾸고 9분의 25. 따라서 얘는 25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럼 계산해볼게. 첫 번째 a 세제곱분의 1이 얼마였어?
8,
8이었어. 여기까지 됐어? 8. 그 다음에 뺄 거야. b분의 4가 뭐예요? 마이너스 3이었죠?
마이너스 4.
자, 마지막으로 얘들아 c제곱분의 9가 얼마야? 25 되는 거 맞아요? 그럼 답은 마이너스 25 2까지 이렇게 되는 거고 따라서 8 더하기 3에다가 25를 빼주면 되므로 답은 마이너스 14가 나오는 겁니다. 그다음에 얘들아 그럼 8번은 빼자.
네?
일단 8번은 빼자.
오! 아, 너무 좋아.
그래도 나머지는 다 할 수 있을 거 아니야. 그 대신
8번 문제 안 나온다. 그 다.
빼자고.
대신 다른 문제 나오나 보죠.
아니 대신 커트라인이 우리 8점이었는데 8점은 그대로 유지.
5,
그래도 너희들한테 이득이지.
네.
5, 5.
8번 몰랐었는데.
자, 그럼 7번 해볼게요. 7번. 자, 7번 해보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x 더하기 3.
빼기 ax 더하기 b 얘를 간단히 했을 때 x의 계수와 상수항이 이렇다고 했어. A 빼기 b의 값을 구하라고 했다. 얘들아, 그럼 이거 먼저 선생님이 정리를 한번 해볼게. x는 x끼리 아닌 건 아닌 것끼리 이렇게 정리를 해줄 거야. 이까지 됐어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 x 더하기 3이고 지금 마이너스라는 거를 ax에 한번 b에 한번 곱하면 되잖아. 맞아요? 그러면 마이너스 ax고 마이너스 b 이렇게 되는 거야. 됐어? 자, 그럼 얘들아, x가 있는 것끼리 같이 옆에다가 붙여서 적어볼게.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고 없는 것끼리 붙여서 적어보면 3 마이너스 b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까지 됐어? 자, 그럼 얘들아 여기에서 잘 봅시다. 자, 일단은 여기에 x가 공통적으로 있는 상황이야. 맞아요? x를 마이너스 1번, 마이너스 a번 더한 거야. 그럼 총 몇 번이 나오는 거야? a가? X가? 마이너스 1에다가 마이너스 a번 합친 것처럼 나오겠죠. 이까지 이해돼? 됐어? 그레이스 알겠어요? 그 다음에 더하기 3 빼기 b 이렇게 돼주는 거지. 여기까지 됐어? 자, 그런데 얘들아 여기에서 x의 계수라는 것이 뭐야? X 앞에 누가 곱해져 있나지? 누가 곱해져 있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3이라는 거야. 됐어? 상수항은 그냥 숫자라 했잖아. 얘는 마이너스 1이라는 거야. 됐어? 자, 그럼 한번 해볼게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라는 값이 마이너스 3이고 따라서 a는 2가 되는 거야. 두 번째, 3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1이 되는 거고 따라서 b는 4가 나오는 거야. A 빼기 b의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마이너스 2가 나오겠죠. 하울이는 듣고 숙제로 올. 얘들아, 하울이 성적은 시트지 어차피 포함 안 시킬게. 그러니까 우리 8점.
근데 평균 몇 점이었어요? 8.
아, 3점, 3점. 지금 3점.
네. 3점이요?
응. 두 번째 시험에 하울이 평균은 안 넣을게. 알겠지?
네.
그럼 9번 해볼게요. 9번. 얘일 때 x를 x, y를 이용해서 간단히 나타낸 식에서 얘들아 이것도 똑같은 거야. 자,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얘들아 이렇게 a와 b가 섞여져 있는 문제가 있으면 선생님이 어떻게 하라고 했는지 혹시 기억나요?
간단하게.
맞아. 간단하게. 너희 간단하게 했어 안 했어?
시간 없어서. 시간.
자, 한다. 그럼 간단하게 해볼게. 마이너스 2a 더하기 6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4b. 얘들아 여기에서 AA끼리 묶고 BB끼리 묶어야 되는 거 맞아? 자, A, A 있는 거다. 그럼 마이너스 4a. 자, 그 다음에 없는 거 없는 거, 아, 그 다음 B 옆에 적어줄게요. B 마이너스 4b 더하기 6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네.
자, 그러고 나면 지금 이거 대입해가지고 정리하면 되잖아. 그러면 마이너스 4에 자, A 자리에 뭐 들어갈까 봤더니 마이너스 2x 더하기 y 더하기 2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4에다가 마이너스 x 더하기 3y 마이너스 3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더하기 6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죠. 자, 그렇게 하다 보면 우리 이거 전개할 수 있잖아. 맞지? 마이너스 4를 여기 한번, 여기 한번, 여기 한번 곱하면 되는 거고, 마찬가지로 얘도 마이너스 4도 여기 한번, 여기 한번, 여기 한번 이렇게 잘라서 곱해주면 되는 거잖아. 맞지? 자, 그럼 얘는 8x 마이너스 4y 안녕하오라 마이너스 8 더하기 4x 마이너스 12y 더하기 12 더하기 6 이렇게 되는 거고, 정리해서 풀면 얘들아 12x 마이너스 16y 더하기 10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여기서 얘들아 x의 계수는 누구야? A. A니까 12. A가 12. 그 다음에 B가 마이너스 16. 그 다음에 C가 10이 되겠네. 자, 그럼 A 빼기 B 빼기 C라는 거는 A 빼기 B 빼기 C라는 거는 12에서 16을 빼고 10을 빼주는 거니까 28 빼기 10에서 더하면 18이 되는 거지. 어라, 잠시만. 우리 아까 전에 시태 봤거든? 시태. 시작 테스트 그 100문제에서 본다 했잖아. 일단 너 100문제 공부하고 있어. 그거 평균이 3점이 나와서 또 볼 거거든. 일단 너는 첫 번째 치는 거니까 어쩔 수 없지만 그렇다 치고 공부하고 있어. 알겠지?
저 가방이 왜 도시락 괜찮아요?
아이스박스 선생님.
나갈 때 가방 그대로 가져갔는데?
자, 얘들아 볼게요. 그 다음에 10번 해볼게. 10번. 얘들아, 선생님이 괄호 대신에 네모로 한번 바꿔볼게. 네모. <clears throat> 이렇게 된 상황이야. 우리 뭐 구하고 싶어? 네모 안에 들어갈 식 찾으라고 하니까 네모가 뭔지 구하면 되겠지.
네.
맞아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일단은 얘들아 여기에 네모만 남게 하고 싶어? 그러면 2x-3이 없어져야겠지. 양변을 2x-3을 빼주는 거야. 됐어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 네모라는 거는 2x 아니다, 그냥 하자. 네, 해줄게요. 일단 내가 이거 두 가지 방법으로 설명해줄게. 알겠지? 일단 첫 번째 방법이다. 다음에 두 번째 방법 해줄게, 지금. 자, 일단은 마이너스 3x 더하기 4잖아. 여기에다가 이거를 빼준다고 했어. 2x 마이너스 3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까지 알겠어? 아, 그럼 마이너스 네모라는 거는 마이너스 3x 더하기 4가 되는 거고, 마이너스를 2x에 한번 마이너스 3에 한번 곱하는 거잖아. 알죠? 그럼 마이너스 2x 더하기 3 이렇게 나오는 거야. 얘를 정리해서 풀게 되면 마이너스 3x랑 마이너스 2x랑 계산하면 마이너스 5x, 4랑 3이랑 계산하면 7 이렇게 되는 거지. 뭐가? 마이너스 네모가. 그럼 네모라 함은 우리는 5x 마이너스 7 이렇게 되겠네. 됐어요? 얘들아, 두 번째 방법이 뭐냐면 너희 이렇게 넘겨서 풀기가 좀 어렵다 하면 그냥 좀 다르게 생각을 해보면 되는데, 어떻게 생각하는 방법이냐면요. 잠깐만. 지금 일단 이렇게 푸는 게 정석이야. 알겠지? 이렇게 푸는 게 좋아요. 근데 이게 모르겠다 하면 얘들아, 우리 여기에다가 뭐를 빼서 이런 꼴로 만들어야 돼. 됐어요? 자, 그럼 중간에 어떤 모양이 올 거냐면 어쨌든 뭐에다가 x가 붙고 나머지 숫자 이런 모양이 올 거 아니야.
네.
됐어요? 자, x는 x가 있는 것끼리 빼주잖아. 즉 동류항끼리 빼준다고. 자, 그럼 보세요. 2x에서 뭐를 빼주면 마이너스 3x가 나올까?
마이너스.
근데 빼는 거니까 5를 빼주면 되겠죠. 맞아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3에서 뭐를 빼주면 4가 나올까? 그러면 7을 빼주면 되겠죠. 그러면 5x 빼기 7 이렇게 바로 나와요. 아, 5x 더하기 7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둘 중에 너희들 하고 싶은 방법으로 하세요. 자, 그럼 얘들아 공부할 시간 줄게요. 공부할 시간.
근데 10번 답 3번이에요, 4번이에요?
10번 답이요? 잠깐만요.
4번 아니야?
4번.
4번.
4번이야.
4번 맞아요. 공부할 시간 얘들아 몇 분 주면 돼? 근데 우리 진도 나가야 돼서 많이 못 줘요.
5분? 10분?
5분?
깔끔하게 40분까지.
안 깔끔한데?
그러면 깔끔하게 35분까지.
뭔
아니야.
뭔 35분이야?
35분?
지금 아니, 집단의 비난을 받았어. 왜 그래? 자신 있나 보지.
아니, 그건 2분, 2분.
그럼 얘들아 40분까지 줄게.
네.
하울이는 40분까지 공부하고 있어. 우리 시험 칠 때 공부할 시간 주고 시험 쳤거든. 그리고 저기다 너 찍어놨어. 너 나중에 보고 필기해서 나한테 보내.
예.
너 안 왔을 때 우리의 행동들이야. 수업 내용이.
오.